복근 만들기 위해 딱 한 가지만 해야 한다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? 바로 다이어트입니다. 살이 빠져야 복근이 보이니까 당연한 건데 운동은 뭘 해야 될까요? 복근 운동 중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역시 ab슬라이드입니다. 복근은 물론 광배근, 승모근, 삼두근, 전완근 등등 상체 전반적으로 단련할 수 있는 가성비 운동인데요. 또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다양한 복근 운동의 근전도 검사 결과 복직근, 내복사근과 외복사근 근전도에서 ab슬라이드가 가장 높은 근전도를 보여줬습니다. 특히 요즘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할 수 있는 시범이 주로 하는 복근 운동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좋은 운동인데 제대로 하는 방법을 모르고 한다면 좋지가 않겠죠. 사실 방법이라고 하면 어려울 건 없습니다. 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구를 잡아주신 후에 왔다가 갔다가만 하면 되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절대 절대 복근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호흡과 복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그 상태로 복근이 늘어나는 걸 느껴가면서 밀어줘야 하는데요. 그리고 내가 이 기구를 미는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닌 복근을 늘리기 위해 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하셔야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때도 막 당기는 게 아닙니다. 당기는 동작에서도 복근을 수축시키면서 당겨야 하는데요. 복근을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기구를 갖고 오셔야 합니다. 바로 mind muscle connection입니다. 그 부위를 계속 생각하면서 운동을 진행해야 한다는 얘기겠죠. 또한 호흡과 더불어서 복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복압이 단단해야 척추에 쿠션 효과가 생기고 그로 인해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아마 이렇게 안 하실 거예요. 이 방법이 잘 이해가 안 가신다면 허리를 말아놓고 진행해보세요. 허리를 곱추처럼 말아놓고 진행하신다면 복압 잡는 연습도 되실 거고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허리가 활처럼 휘어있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허리 힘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. 허리를 곱추처럼 잊지 마세요. 이런 방법들을 알고 있더라도 초보자분들은 동작 수행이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. 또 ab슬라이드 하면 강냉이, 탈곡기, 이빨 다 부러지는 거 왜함 하실 수 있는데요. 그럴 때는 벽에 대고 동작을 수행하시는 게 가장 초보자분들에게 좋은 방법입니다. 또는 올라오려고 애쓰다가 떨어지면 위험할 수 있으니 냉큼 바닥에 엎드려 버리는 방법을 써주세요. 또는 스프링이 내장되어 있는 제품을 쓰신다면 조금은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ab슬라이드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또한 ab슬라이드가 이미 있는데 못해서 창고에 박혀 계신다면 seated cable crunch 운동을 연습하셔서 에이비 rollout을 대신 연습할 수 있습니다. 주 삼 회 십 분씩만 티비 볼 때, 유튜브 볼 때 진행해 주신다면 멋진 복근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. 딱 열 개만 연속으로 성공하신다면 여러분들 복근은 바뀌어 있을 거예요. 장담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